욜로PC방 운영 중인 점주 정지훈입니다. 저희 매장은 삼 인 사 인 팀룸 열네 개, 총 백 대 매장을 운영 중인 곳입니다. 저는 게임도 어릴 때도 좋아했고 사람들 만나는 것도 좋아해서 나이도 나이고 부모님한테 손 벌리기 너무 싫어서 저도 따로 창업을 하고 싶었는데 생각된 게 바로 PC방입니다. 제가 PC방을 창업하려고 마음먹은 순간 여기저기 PC방 많이 다녀봤는데 되게 어두운 분위기와 담배 냄새 그런 게 너무 싫었어요. 그 중에 한 군데 눌러봤는데 밝은 분위기와 팀룸도 있고 음식도 괜찮아서 선택해서 보니 욜로피씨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게 마음에 들어서 본사랑 연락을 하고 상담을 받았습니다. 저는 막연하게 창업만 생각했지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였거든요. 근데 본부장님께서 제가 알기 어려운 예상 매출이라던가 상권 분석 이런 디테일한 것까지 쉽게 설명해 주셔서 더욱 신뢰가 갔고 여기면 제가 믿고 맡겨도 되겠구나 싶어서 계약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제 생각대로 팀룸의 인기는 어마어마했고 음식들도 많이 시켜 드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단골 손님도 많이 생기게 되고 그 손님들이 매장에 오실 때마다 커피나 빵 같은 것들을 저한테 챙겨주시다 보니까 이 손님들이 저희 매장에 되게 좋아해 주시는구나를 느껴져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저는 원래 사람들을 얘기하거나 만나는 걸 좋아해서 손님들과의 마찰도 좋고 매장 운영하는데 어려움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초보자도 음식 같은 걸 쉽게 만들기도 하고 어려움이나 문제가 발생할 시 본사 직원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본사에서 최소 사천오백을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것만 나와도 감지덕지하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저희 매장이 이번에 육천을 넘어서 더욱더 이번 겨울방학이 매출이 기대가 돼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어, 돈과 열정만 있으시다면 정말 추천드리는 사업 아이템입니다. 저처럼 게임 좋아하시거나 사람들과의 소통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큰 어려움 없이 즐겁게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대박 나실 거예요. 욜로PC방 추천드립니다.